네, 여러분 타이탄의 여정 15일차입니다. 오늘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이제 물어보고자 합니다. 네, 2를 어제 그 곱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2를 거듭해서 계속 곱하면 2, 4, 8, 16, 나중에는 뭐 1000, 만 되게 빨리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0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0이 하나라도 곱해지면 네, 완전 죽어버립니다. 완전 죽어서 그 숫자는 0이 돼버립니다. 자, 이 얘기는 왜 하는지 좀 이따가 알려드리고, 이제 어제 책을 또 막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읽다가 연결되는 부분들이 또 생겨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남을 구하는 길로 나의 가능성을 복리화하자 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남을 구하는 길로, 구하는 걸로 나의 길을 복리화하자 입니다. 그 생각의 연금술에 이제 하와이 대저택님이 지으신 생각의 연금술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정의로운 사람들은 자기 내면과 삶에서 경쟁의 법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모른 채 정의의 길에서 벗어나 방황하는 사람은 경쟁이란 전쟁에 대비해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 반면에 정의의 추구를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방어를 위해 고민할 필요가 없다. 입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왜 살아가다 보면 이거는 조금 자신 스스로 속이는 거기도 한데 그냥 뭐 거짓말을 좀 하거나 약간 조금 남을 속이거나 뭐 속이려고 한 의도는 아니었지만 그렇게 약간 자기 이익을 위해서 뭔가 그런 좀 찝찝한 느낌이죠. 이게 행동을 하면서도 그런 행동을 하면 계속 뭔가를 남을 신경 쓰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오히려 좀 조금의 약간 자기 생각했을 때 이익이 없더라도 좀 이제 그걸 좀 약간 정의롭게 정직하게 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뭔가 돌아오는 느낌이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았어요. 자, 그리고 에리히 프롬이 쓴 소유냐 존재냐 라는 책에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소유적 실존 양식, 재산과 이윤을 지향하는 태도는 필연적으로 권력의 욕구, 말하자면 권력의 의존성을 낳는다. 지배하려는 생명체의 저항을 깨부수기 위해서 나로서는 폭력이 불가피해지며 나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것을 앗아가려는 사람들에게 맞설 힘이 필요해진다.
그러나 존재적 실존 양식에서의 행복은 사랑하고 나누며 베푸는 것에 놓여 있다. 여기서 에리히 프롬의 소유냐 존재라는 책에서는 이제 일관적이게 소유적인 삶보다는 내가 존재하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존재를 해야지 다른 사람들과의 아까 말한 그 생각연금술처럼 경쟁하거나 남과 이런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존재하기 때문에, 정의롭게 존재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사랑하며 베푸며 존재하면서 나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에서 그 소설이죠. 니코스 카잔차스키스라는 분이 쓴 그 소설에서도 이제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는 것이다. 네, 다 이어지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세 책에서 말하는 연결점이 뭐냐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상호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자, 모든 사람들의 관계가 하나의 선으로, 아니, 이제 뭐 이어져 있다 보면 사실 여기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점들이 우리라고 보고 우리 하나하나의 개개인이라고 보고 선이 보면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과 맺는 관계, 또 이 사람이 나와 맺는 관계, 이렇게 두 개라고 본다면 사실 항상 두 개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관계가 그 두 개의 개개인이 맺는. 그런데 누군가와 부정적인 관계, 그걸 맺게 되면 사실 이 선은 죽게 되는 거죠. 가지수가 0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사실 이게 없다면, 이런 죽은 선이 없다면 사실 이 나와 관계를 맺는 선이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돌아오면서 2, 2, 2. 어제 말씀드렸죠. 내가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2, 두 개, 또 두 개가 되고 또 두 개가 되니까 사실 2 곱하기 2 곱하기 2. 2가 세 번 곱해져서 8의 가능성이 생깁니다. 다른 쪽으로 간다면 더 많아지겠죠. 2, 2, 2, 2, 2. 돌아가는 게 많을수록 되게 가능성이 복리화가 됩니다. 그런데 가다가 0이 돼버리면 이쪽으로 가는 가능성 아예 0이 돼버리는 거죠. 물론 이걸 거쳐서 가는 것도 다 0이 됩니다. 우리가 왜 베푸는, 아까 봤듯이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는 것이다.
내가 존재적 실체로서 남들에게 베풀고 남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상호작용한다면 사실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런 인간관계들이 이제 저에게 끌어당겨진다고 얘기를 하고, 그 가능성이 사실 아까 이제 보여드린 대로 가능성이 복리화가 되는 거죠. 점점 어느 순간부터 엄청나게 많은 제가 가능성을 가지게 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베푸는 삶을 사시면서 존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